여러분, 안녕하세요. 라미입니다. 지금부터 뭘할 거면은 하루 일상을 찍을 건데요. 하루 일상을 처음 찍는 겁니까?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못 찍어도 제가 못, 많이 못 찍고, 그래도 이해해 주시고요. 처음이라서 그런 겁니다. 이제 하루 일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배도 있고, 원본도 있고, 두 배도 있고, 이렇게. 랜덤으 있으니까 그것도 이해해 주시고요. 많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하루 일상 가보겠습니다. Let's go! Tchau. I'm sorry, but I don't wanna talk. You say never everybody, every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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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거의 라면을 다 끓였는데요. 영상 전에 보신 거는 두 배로 찍어서 목들이가 안 나오고 노래만 나올 겁니다. 속도는 좀두 배로 빠르거든요 이제 라면 다 끓었거든요. 이게 저희 아버지 거 이제 저 겁니다. 무슨 라면이냐면은 이겁니다. 생면 식감 기름에 튀기지 않은 매운 맛인데 얼마큼 매울까요 틈새 라면. 열라면, 진라면, 그 다음에 신라면, 이런 거는 다 매운 거잖아요. 그 중에서 이거는 얼마나 매운지 한번 볼게요. 먹방은, 먹방은 아직 못 찍거든요. 이제, 먹방은 아직 못 찍어요. 이제 먹고 나서 저 준비, 준비하는 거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라면 다 먹고 준비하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준비한다고 했잖아요. 밥 먹고 나서, 라면 먹고 나서. 근데 오늘은 어디 안 나기 때문에 일상은 여기서 종료하고 그 전에 제가 이거, 케변을 오늘, 오늘 이거를 먹을 건데 이게 몸이 좋, 좋, 좋습니다. 이게. 몸이 좋아요. 그리고요, 제가 발음이 잘안 돼도 이해해 주세요. 저, 는 초보 유튜버라서 이해해 주실 거죠? 이제 이거를 뜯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아직 제대로 못찍어도 죄송합니다. 재밌게 보시면 감사고요. 하재미없으면 10초 건너뛰기 아니면 좋아요. 는 필수입니다. 그리고요, 재미없으면 안 봐도 되고, 꼭 좋아요 필수입니다. 해놓고, 눌러야 된 법정이 없어요. 안 눌러도 되고, 눌러도 되고, 그거는 시청자가 자유입니다. 이제, 이제 뜯었으니까 이제 먹어볼게요. 다 먹고 나서, 다 먹어서 이거를 그, 거꾸로 뒤집어서 보여드릴게요. 맛있어요. 이게, 요구르트 그 있잖아요. 포먼 요구르트. 그거에 사과많이 들어간 거예요. 한번 이거 다 먹었는데, 뒤져보면 다 쏟아지니까 조심하니, 조심해야 되니까. 없죠? 없습니다. 이제, 너무 할게 없네요. 다음에, 제가 지금 다음에 더 좋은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하와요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리고요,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밖에 나갈 때, 당당히 장발를 입고 나가세요 전국으로, 대한민국 전국으로 춥, 많이 춥다니까, 집에 있는 게 안전, 안전하고 그렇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날루 되시고, 다음 영상에는, 다음 영상에는 더 재밌게 찍도록 하겠습니다.